오늘 소개하는 약초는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저는 이 약초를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거든요. 그리고 살이 빠지지 않는 분들에게도 참 좋은 약초예요. 어떤 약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산사나무인데요. 산사나무 열매를 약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봄에 산사나무 꽃이 피면 하얗게 너무 예뻐요. 그래서 관상수로 많이 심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되면 열매가 이렇게 맺겠죠? 가을이 되면 이 열매가 붉게 익습니다. 지금쯤 이제 산사나무 열매가 익어가고 있을 텐데 이 열매를 따가지고 약으로 사용하는데 우리 조상들은 소화불량에 주로 사용했어요. 이유는 이 산사나무 열매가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매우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특히 고기를 먹고 소화가 안 됐을 때 사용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 이 효과 때문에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그리고 살이 빠지지 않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거예요. 제가 써보니까 현실적으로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항상 항상 추천하는 약초 중에 하나죠. 오늘은 이 산사나무 열매를 말려가지고 분말로 했어요. 자, 저는 이렇게 분말을 해놨는데요. 이 분말을 요리사께서, 오늘 요리 소개하는 날이잖아요. 우리 요리사께서 정말 기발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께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저는 장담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요, 경희사이버대학교 한방건강관리학과에서 제 강의를 지금 듣고 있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학생들은 더욱더 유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나오진 않겠지만 정말 현실적으로 중요한 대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우리 요리사가 어떤 요리를 선보일지 확인하실까요?
안녕하세요. 약선요리 연구가 유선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요즘 건강 잘 챙기고 계시나요? 오늘의 주제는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산사나무 열매입니다. 오늘은 꽃도 예쁘고 초가을에서 늦가을 사이에 채취하여 약으로 쓰며 고기 먹은 뒤 체했을 때 효과가 정말 좋은 산사 열매 가루를 이용한 산사 쌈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고기 먹을 때 이 산사 쌈장으로 먹는다면 체할 일도 없겠죠? 산사가루 쌈장 시작합니다. 쌈장을 가지고 애호박 롤도 만들었으니 기대해보세요.
만드는 법은 레시피를 참조해주세요. 어렵지 않답니다. 된장은 집에 있는 어떤 된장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각 된장마다 맛이 다르므로 염도는 두부로 조절해주세요. 견과류는 집에 있는 어떤 것도 좋아요. 산사가루는 2세 이하 어린이나 임산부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재료를 손질해 줄 거예요. 모든 재료들은 잘게 썰어주세요. 씹는 맛을 좋아하신다면 식감이 남도록 조금 크게 썰어주셔도 좋아요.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깔끔한 맛이 된답니다. 매운 것을 좋아하시면 더 넣으시고 매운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아예 안 넣으셔도 됩니다. 표고버섯은 생것을 넣으셔도 좋고 저는 좀 더 쫄깃한 식감이 느끼고 싶어서 마른 표고를 물에 불려서 사용해 주었어요. 두부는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짠맛은 이 두부로 조절해 주세요. 많이 넣으면 덜 짜고 적게 넣으면 점점 짜진답니다. 견과류는 집에 있는 어떤 견과류도 상관없어요. 단 깨끗이 세척해 물에 불렸다가 다시 건조시킨 견과류를 사용해 주세요. 먼저 깊고 바닥이 눌지 않도록 바닥이 두꺼운 팬을 준비해 주세요. 올리브유를 넣은 팬에 양파와 마늘을 넣고 볶다가 야채들을 다 넣고 잘 볶아주세요. 물기를 뺀 두부도 넣어주고 고춧가루, 산사가루, 꿀을 넣고 마지막으로 된장을 넣고 볶아주세요. 불을 끄고 견과류와 참기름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산사 쌈장 완성입니다. 보너스로 산사 쌈장을 활용할 수 있는 애호박롤을 만들어 보았어요. 밥에 산사가루 10g을 넣고 참기름과 깨를 넣어 준비해주세요. 나중에 쌈장을 올릴 거기 때문에 소금으로 따로 밥을 간을 해주지 않았어요. 애호박은 꼭지를 제거하고 얇게 썰어줘야 하는데 저는 감자칼로 얇게 썰어주었어요. 얇게 썰은 애호박은 올리브유를 살짝 뿌린 팬에 앞뒤로 잘 구워주세요. 속에 들어갈 야채는 파프리카, 깻잎, 부추, 무쌈, 당근을 준비했어요. 애호박을 겹쳐서 깔고 위에 깻잎을 깔고 쌈무, 산사가루를 넣어 양념한 밥을 넣고 파프리카, 당근, 부추를 올려서 돌돌 말면 됩니다. 말기 쉽게 종이 호일을 깔고 싸주었어요.
잘 마른 애호박을 먹기 좋게 썰은 후에 그 위에 산사가루 쌈장을 올려주세요. 애호박 대신 가지를 얇게 썰어서 똑같이 해주어도 된답니다. 눈으로도 먹고 맛으로도 먹는 애호박롤 참 맛있겠죠? 이번 주는 콜레스테롤도 감소시키고 다이어트에 인기인 산사가루로 쌈장을 만들어 보는데요. 이 쌈장을 잘 활용해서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약손요리가 유선이었습니다.